Doña Gallina, Doña Gallina, caldo, Doña Gallina, Doña Gallina, caldo, Doña Gallina.
내 나라에도 이런 광고가 있을 거라고 확신해. 유명한 육수 큐브를 건강하고 유익한 제품으로 홍보하는 광고 말이야. 이 작은 맛 농축액은 심혈관 건강에 매우 해로운 성분을 숨기고 있어. 최근 연구에 따르면 천천히 당신의 동맥을 파괴할 수 있다고 증명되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육수 알약이 무해해 보이지만 그러나 그 화학 성분을 분석해 보니 고혈압, 비만, 당뇨병 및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물질의 칵테일을 발견했습니다. 과도한 소금 섭취, 조용한 살인자. 소금은 육수 큐브의 주된 성분이며 과도한 소금 섭취는 심장 질환과 뇌졸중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소금 섭취량을 5g 이하로 제한할 것을 권장하지만 육수 큐브 한 개에는 제품 100g당 52g의 소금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 번에 권장 복용량의 10배를 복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사실로 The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단 1g의 나트륨 섭취를 줄이면 전 세계적으로 매년 1650만 명 이상의 심혈관 질환 사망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글루탐산 나트륨 E621, 인공맛의 함정. 글루탐산 1나트륨 E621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이 첨가는 대부분의 초가공 식품에 존재하는 맛 증강제입니다. 그것은 혀의 우마미 수용체를 자극하여 우리가 음식을 더 맛있고 중독적으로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그것의 건강에 대한 영향은 파괴적입니다. 비만을 촉진하여 더 많이 먹고 싶게 만듭니다. 고혈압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두통, 편두통 또는 뇌세포 손상과 같은 신경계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직 그렇게 인상적이지 않다고 생각되면 중국 식당 증후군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1960년대에 로버트 호만 콰크 박사는 글루타메이트 나트륨이 많이 함유된 아시아 음식을 섭취한 환자들에게서 심계항진, 발한, 무감각, 두통, 얼굴과 가슴의 압박감 등의 증상을 발견했습니다. 이 현상은 중국 음식점 증후군으로 불리며 처음에는 무시되었지만 후속 연구에서는 글루탐산 나트륨이 이 첨가물에 민감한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과다 섭취는 신경 독성과 중추신경계 손상, 그리고 대사 기능 장애와 관련이 있습니다. 건강했던 사람들이 팔다리를 사용할 수 없거나 대사 기능 장애로 인해 평생 휠체어에 의존하게 됩니다. 나트륨 뉴클레오타이드 2356, 숨겨진 폭탄. 이 첨가물은 감칠맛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MSG와 함께 사용됩니다. 하지만 알레르기 반응과 신체 염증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의 과잉행동 위험을 증가시키고 심혈관 건강에 누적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것 외에도 육수 큐브에는 농후제로 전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빠르게 흡수되는 탄수화물은 인슐린 급증을 유발하여 내장 지방 축적과 인슐린 저항성 발달을 촉진하며 이는 제2형 당뇨병의 주요 요인입니다. 하지만 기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문제는 단지 육수에 있는 지방의 양이 아닙니다. 다른 영상에서 어떤 지방은 매우 좋고 건강에 좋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진짜 문제는 이 알약에 포함된 지방의 질입니다. 수소화 오일과 트랜스 지방이 가득 차 있어 LDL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동맥의 플라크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메타 분석에 따르면 트랜스 지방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34% 증가하고 조기 사망 위험이 28% 증가한다고 한다. 이 성분들이 숨겨진 음식들, 고형 스톡만이 이러한 유해 성분을 포함하는 유일한 제품은 아닙니다. 이제 그것의 화학 성분에 대한 큰 위험을 알고 있으며 대안을 사용하고 특정한 요리법을 알려주기 전에 동일한 화합물이 숨겨진 다른 음식 목록이 있습니다. 소스, 간장, 바베큐, 케첩 등 짭짤한 간식, 감자칩, 짭짤한 비스킷, 가공된 견과류, 인스턴트 수프와 분말 육수, 패스트푸드 및 즉석조리 식품, 가공된 소시지와 햄, 건강하게 육수 큐브를 대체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행히도 맛을 포기하지 않고 육수 큐브를 대체할 수 있는 간단하고 자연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집에서 만든 육수, 닭고기 또는 소고기, 뼈를 채소와 허브와 함께 끓입니다. 냉동실에 분량별로 보관하세요. 천연 향신료와 허브, 강황, 검은 후추, 백리향, 로즈마리, 월계수 잎을 사용해 보세요. 영양 효모, 모노소듐 글루타메이트의 부정적인 효과 없이 자연적인 우마미 맛을 더합니다. 미소와 타마린은 발효된 대안들로 맛이 풍부하고 해로운 첨가물이 없습니다. 우리가 소비자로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라벨을 읽으세요. E621, 6356, 경화유, 나트륨 과다 함유 제품은 피하세요. 집에서 더 요리하세요. 집에서 만든 음식은 재료에 대한 완전한 통제력을 제공합니다. 더 엄격한 규제를 요구합니다. 칠레와 같은 나라는 이미 초가공 식품에 대한 경고 라벨을 시행했습니다. 더 많은 나라들이 이 예를 따를 때입니다. 결론입니다. 생명을 구하는 선택입니다. 식품 산업은 오랫동안 우리에게 육수 큐브가 실용적이고 맛있는 해결책이라는 생각을 팔아왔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우리를 중독시키고 서서히 병들게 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 소비를 줄이거나 없애는 것은 우리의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먹는 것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다음에 슈퍼마켓에 갈 때 기억하세요. 가장 좋은 육수는 직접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비디오를 공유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하세요. 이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다면 tuvisaru.com을 방문하고 우리의 건강 코치를 만나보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